이쪽에 작은 고추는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 Y자 일 차 분지 방아다리가 형성되고 가운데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최근 추위에 약간 냉해를 입어서 아랫잎이 황화되고 떨어지려고 하는데요. 그래도 보면 그 사이에서 곁순이 터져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잎 지면서 이 곁순에서도 영양분을 흡수하고 이 고추를 키울 겁니다. 고추가 크면서 방아다리도 위로 올라가고 크게 성장을 할 거예요. 이 고추는 나름 성장을 잘하고 있는 겁니다. 잎에 곁순 다 터져서 이렇게 나오잖아요. 이 곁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양분을 흡수하고 고추를 키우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봐가면서 곁순을 제거하시는 게 좋아요. 무조건 하시지 마시고요.